강은 이따가 락 낭구 아니요?
응?
영어.
영어?
응. 바다가 영어 잘해.
바다가 영어 잘해?
영어 선생님은 영어 못해.
응. <laughs> 영어 선생님 영어 못해?
응.
어머, 진짜?
응.
뭐래, 영어 선생님이? 응? 왜 못해?
응. 응.
바다는 영어 잘하는데 영어 선생님은 영어 못해?
네. 응. 나도 그런 아준 거 아니야?
응, 응. 그래? 한이는? 한이는 영어 잘해?
하늘은 영어 잘해.
어,
안 집에 시집안에 하니 좀
음. 또,
나는
윤건이는? 건이는 영어 잘해?
거느도 거 거느는
윤건이.
거느는 말하고 윤구는 말 못해.
응. 그래? <laughs>
응.
무슨 말을 못해? 영어?
응.
한국말?
응.
한국말은 잘해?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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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어만, 아, 먹어.
응, 응, 음, 음. 하람이는? 하람이는 영어 잘해?
하염이도 영어 잘해.
재은이는? 재은이도 영어 잘해?
저는 누가 푸하는지 알아?
응. 누가 푸시하는지 알아?
응.
누가 푸시해?
저는도 한국말 잘해.
오, 한국말 잘해.
이제 캐도 돼요?
바다 머리가 아주 젖었다. 엄마가 드라이 해줄까 보다. 엄마가 드라이기 갖고 와서 윙 해줄까? 그런 다음에 키자. 팬은. 팬은 지금 키면 안 돼.
그거 꺾으면 키도 돼요?
응. 머리 드라이 하고서 켜요. 응. 엄마가 드라이 해줄게.
꺾으면 키도 돼요?
음, 음.
꼬꼬만 치도 돼요?
네. 예은이는? 예은이는 영어 잘해?
연이도 영어 잘해.
오, 유설이는? 유설이도 영어 잘해?
여기도 영어 잘해.
윤건이는?
은근이는 왜 못해요?
<laughs> 그래. 또 누가 있어? 태연이는? 태연이는 영어 잘해?
태연이도 영어 잘하니까
그렇구나. 가인이는?
반이지 영어 잘해.
아, 도윤이는?
고구마, 떡고기, 떡기, 달다.
도윤이는? 도윤이도 영어 잘해?
영어 잘해.
윤건이만 못해?
응. 윤건이 밝히 다른 거 안 말하고.
그럼 윤건이 농구 잘하겠다. 농구 잘해? 체육. 공놀이 잘해?
맞아, 그거.
응. 바다에 안 줘. 넘어져요, 바다. 엄마가 줄게.
응.
엄마가 줄게. 앉아. 알았어. 챕스틱.
응.
뭐?
그거.
벨. 이거 벨.
응.
자, 여기 있다. 앉아. 넘어져. 위험하게 엄마한테 말하면 되지. 또 누가 있지?
그거는 찾아 안 나온 거.
가운데 있는 게 없어졌어. 시우? 시우가 새로 왔어?
응.
새로운 친구가 시우야?
응.
시우는 영어 잘해?
응. 수도 영어 잘해.
다 잘하는구나. 다 영어 잘하네. 선생님은? 선생님도 영어 잘해?
선생님 영어 잘해.
오, 그렇구나.
선생님은 영어 못해.
응. 못해?
응.
<laughs> 어떤 선생님이 못해? 영어 선생님 아니면 슬기반 선생님?
난
<laughs> 바다, 어린이집 이제 재밌어?
짱기
바다야, 밥 먹는데 발을 그렇게 올리면 안 돼요.
짱기
어?
짱기
Stinky feet. 안 돼. 식탁 위에다 올리는 거 아니야.
웃다가 막 그거는
음.
과자 무슨 맛? 아니면 바다 물 먹어. 아니면 아빠 물 먹어. 바다 아빠 물 먹어. 너무
바다 배 안 불러? 배 불러요? 배 불러요? 안 불러요?
나무마 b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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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p.
뭐?
You like pocket?
Do you like pocket?
Nice.
Yes, I like pockets. Do you have a pocket?
No.
There is a pocket. Here it is. That's a pocket. <laughs>
It's a pocket.
It's a pocket.
It's a pocket.
Yes, it's a pocket.
It's a pocket.
Pocket? It's a pocket. <laughs>
Pocket. It's a pocket. It's a pocket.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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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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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이구, 배부른가 보다. <laughs> 배불러서 꾹 했어?
재밌다.
재밌다.
꼭 한 개 재밌다.
바다 이제 다 먹었나? 배불러요? 이제 불 끄고 들어가자.
엄마, 그거 먹어봐.
바다 먹을래?
그거 여기다가 쭉 넣어 먹은 거야.
이것도 좀 넣어서 먹는 거야?
너무
자, 알겠다.
힘들어. 그래 나온다.
응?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laughs>
너무 엄마 밥. 나는 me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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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he 엄마 방구겠지?
아니. 엄마 이렇게 한 거야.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여기서 소리 난 거야. <laughs>
방구 차가 나도.
엄마는 안 했어요. <laughs>
파,
바다 이제 그만하자. Okay, bye bye everybody.
응?
Bye bye everybody.
No, bye bye, bye.
No bye bye? 응? 카메라에다가 말해야지. 카메라에다가 bye bye everybody.
Bye bye, bye.
Good night.
No, good night.
No good night. It's sleepy time now. It's sleepy time now, 바다. Good night. Good night. Good night. Bye bye.
어찌.